교회에서는 온화하고 참 좋으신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이신데 교회에서는 거룩한 척하다가 집에 가면 바뀌고, 교회에서는 거룩한 척하다가 직장에 가면 바뀌는 그 모습이 있다면 우리는 죄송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이죠. 첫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거룩한 척해서 교회가 미안합니다 말해야 되는 것 같아요. 가장 먼저 하나님이 이렇게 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나의 모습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회개하는 그 죄송함, 미안함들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죠. 또 하나는 좋은 모습을 이웃들에게 보여줘야 되는데 보여주지 못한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웃들에게 미안함을 표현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우리는 마음껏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였지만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이제 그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되는 책임과 의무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다는 거예요. 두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예수를 닮기 위해 교회는 노력한다라는 것이죠. 기독교는 끊임없이 변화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외쳤던 것처럼 오직 성경대로, 오직 그리스도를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되는 존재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이유는 내 것을 달라고 욕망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나의 원대로 되기보다는 하나님의 원대로 되기 원한다, 그걸 위해서 끊임없이 노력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가 왜 성경을 읽어요? 단순히 성경이 지식을 많이 알고 있다, 그거를 자랑하기 위해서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지, 그래 나는 부족하지만 이 말씀대로 살아야지, 그런 각오 때문에 성경을 보는 거잖아요. 내 성격도 부족하고 신앙도 부족하고 내 삶에 여러 가지 부족하지만 기도하면서 노력하고요, 또 말씀 읽으면서 노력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부족하지만 함께 하기를 원하셔요. 어떤 사람은 눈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귀의 역할을 하고, 어떤 사람은 손발의 역할을 하면서 서로가 서로의 역할들을 도와줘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교회 공동체라는 것이에요. 절대 혼자 신앙생활 할 수 없고 절대 혼자 인생을 살아갈 수 없어요. 서로 도와줘 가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 나누기 원하는 것은요, 부족하기에 교회는 함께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코로나19 같은 참 어려운 시대를 살아내고 있습니다. 개미들이 이 홍수를 맞아서 떠내려가는 것 같은 그 어려움들을 맞고 있어요. 그러나 개미들이 다 뭉쳐서 하나가 되어서 떠내려가면서 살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지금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그 시대에 놓여져 있는 거예요. 나 혼자 살겠다 그러면 다 죽어요. 그러나 우리가 함께 마음을 모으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신앙생활할 때 이 시대를 이겨낼 줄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인생 혼자 내가 살겠다라고 바둥바둥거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이웃들의 손과 함께 붙잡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인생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